가을, 이번 주가 진짜 막차예요. 은행잎 떨어지기 전에 서촌으로 떠나야 할 때. 경복궁 돌담길부터 아는 사람만 아는 숨은 길 스팟까지 가을 끝물 감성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코스 싹 털어드립니다. 첫 번째는 경복궁 돌담길. 돌담과 은행나무가 만들어내는 가을 풍경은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. 바람 불 때 은행잎이 흩날리는 모습, 이건 그냥 찍으면 인생샷입니다. 특히 영추문 쪽으로 올라갈수록 풍경이 더 예뻐지는데요. 길 양옆으로 이어진 은행나무가 만들어내는 황금빛 터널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온답니다. 조용 산책하며 가을 감성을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이니 북적이는 곳 피해서 여유롭게 걸어보세요. 이제 국립고궁박물관으로 가볼까요? 높게 뻗은 은행나무가 가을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이곳은 지나칠 수 없는 스팟이에요. 지난주 기준으로 은행잎이 오십 퍼센트 정도 물들었으니 이번 주가 딱 가을 풍경의 절정입니다. 여기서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스팟 하나 알려드릴게요. 바로 세븐일레븐 앞 은행나무. 지난주 기준으로 아직 초록색 잎이 섞여 있었지만 이번 주가 바로 황금빛 절정을 즐길 수 있는 피크 타이밍이에요. 마지막은 청와대 앞 은행나무길. 길게 이어진 은행나무 터널이 만들어내는 웅장한 풍경은 꼭 걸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가을이 끝나기 전에 이곳에서 가을의 대미를 장식해보세요. 이번 주말 서촌으로 가을 산책 떠나보세요. 여기가 바로 서울 속 힐링 스팟입니다.